샬롬, 친구들 안녕. 한 주도 잘 지냈나요? 벌써 2021년이 시작이 되었어요. 첫 해, 첫 주일, 우리 친구들과 이렇게 예배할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한 것 같아. 우리 오늘도 큰 소리로 말씀을 선포하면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아멘.
Yo, 하나, 창조주 하나님, 둘, 구원자 예수님, 셋, 우리와 함께 계시는 진리의 성령님, 히즈쇼 count start, yeah. 10, 9, 8, 7, 6, 5, 4, 3, 2, 1. 히즈쇼 worship. 히즈쇼 Bible chant. 하나님 말씀, 날 향한 사랑, 신나게 외워볼까? 오늘 외울 말씀은
1,
2, 3, 4.
Yo, yo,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Yo, yo, 요한복음 1장 12절
한 번 더. Yo, yo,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Yo, yo, 요한복음 1장 12절
Let's go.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조금 더 쉽게 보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Let's go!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다 외웠다.
나는 이제 주님의 자녀, 왕이신 주님을 찬양해요. 어둠에서 주의 나라로 날 건져주셨죠. 나는 이제 주님의 자녀, 아바 아버지를 사랑해요. 예수님의 큰 사랑으로 왕의 자녀 됐죠. 나는 기뻐요. 우리 모두 주를 찬양해. 나는 전해요. 온 세상 주님 알 때까지. 나는 기뻐요. 우리 모두 주를 찬양해. 나는 전해요. 온 세상 주님 알 때까지.
눈가를 간지럽히는 아침 햇살 주님의 손길 같아 살며시 미소 지으며 하나님께 인사해요. Good morning 나의 하나님, 사랑해요 오늘도. 언제나 나의 손잡고 함께 걸어주세요.
Yo, come on. Good morning 햇님도 good morning 참새도 good morning 다 같이 좋은 아침.
좋은 아침,
힘찬 하루를 보내자. 기쁜 하루를 보내자. 즐거운 하루를 보내자. Say 좋은 아침.
좋은 아침. Good morning 나의 하나님, 사랑해요 오늘도. 언제나 나의 손잡고 함께 걸어주세요. 눈가를 간지럽히는 아침 햇살 주님의 손길 같아 살며시 미소 지으며 하나님께 인사해요. Good morning 나의 하나님, 사랑해요 오늘도 언제나 나의 손잡고 함께 걸어주세요.
Yeah. Good morning 햇님도 good morning 참새도 good morning 다 같이 좋은 아침 힘찬 하루를 보내자.
좋은 아침,
기쁜 하루를 보내자. 즐거운 하루를 보내자. Say 좋은 아침.
좋은 아침. Good morning 나의 하나님 사랑해요 오늘도 언제나 나의 손잡고 함께 걸어주세요. Good morning 나의 하나님 사랑해요 오늘도 언제나 나의 손잡고 함께 걸어주세요.
자, 우리 두 손 모으고 마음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2021년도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2021년도에는 우리가 찬양으로 고백한 것처럼 아침에 눈 뜰 때 하나님 사랑해요 고백하며 날마다 하나님 손잡고 걸어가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어디를 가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 손잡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걸어가는 친구들 되게 해주시고, 특별히 오늘 드리는 이 예배 가운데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깨달아 알아질 수 있도록 마음을 열어주시고 듣는 귀를 열어주시고 보는 눈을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8장 30절, 39절 말씀이에요. 자, 우리 먼저 로마서 8장 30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는 미리 정하신 사람들을 부르셨고, 부르신 사람들을 의롭다고 하셨고, 의롭다고 하신 사람들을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자, 한 절 더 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39절 말씀. 시작! 가장 높은 것이나 깊은 것이나 그 밖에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로마서 8장 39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요. 다시 한번 고백해 볼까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요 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예수님의 제자들 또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들에 대해서 배웠어. 또 그렇게 증인들이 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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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을 믿고 알게 되었다는 것에 대해서 배웠어요. 특별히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늘 전하는 사람이었어. 언제 어디서나 만나는 사람마다 예수님을 전했고 만나지 못할 때에는 특별히 감옥에 갇혀서 사람들을 만나지 못하거나 할 때에는 편지를 써서 예수님을 전하고 가르치기도 했어요. 올해가 2021년인데 사도 바울이 이렇게 편지를 썼을 때는 55년, 57년 이렇게 되었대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계산을 해보면 무려 1960년 전에 사도 바울이 편지를 써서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한 거야. 그런데 그 오래전에 썼던 사도 바울의 편지를 우리가 짠! 그림에도 있듯이 사모님의 이 작은 성경, 요 성경책 안에서도 볼 수 있어요. 성경책 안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각 교회들에게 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썼던 사도 바울의 편지들이 남겨져 있어요. 특별히 오늘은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썼던 로마서라는 편지의 말씀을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 다시 한번 말씀을 보면 한번 같이 읽어볼까? 시작! 하나님께서는 미리 정하신 사람들을 부르셨고 부르신 사람들을 의롭다고 하셨고 의롭다고 하신 사람들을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로마서 8장 30절 말씀. 아멘. 사모님의 말씀에 색칠을 해놓은 부분들이 있어. 벌써 눈치챘나요? 의롭다라는 단어에 색칠이 되어 있어요. 의롭다라는 단어는 무슨 뜻일까? 성경에서 말하는 의롭다라는 단어는 맞아. 죄가 없다라는 단어야. 죄가 없는 분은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밖에 없는데 하나님이 그런 우리에게 너희는 죄가 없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그 밑에 의롭다고 하신 사람들은 의인이란 뜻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죄인이 아니라 이 죄가 없는 의인을 의롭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으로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를 죄가 없다 말씀하시고 이런 우리를 영화롭게 하신대. 어떻게 우리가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 될 수 있을까요? 이미 정답을 아는 친구도 있을 거야. 하지만 다시 한번 영상으로 한번 만나볼게요.
바울은 로마에 오기 전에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편지를 보냈어.
그 편지를 로마서라고 하지. 로마서에는 성경 전체를 통해 표현되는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가 담겨 있어. 아담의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잖아.
그래서 죽음이 이 세상에 들어왔지.
하지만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어. 그리고 십자가의 죽음으로 우리를 구하셨지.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어.
이 모든 것이 너를 구원하기 위함이란다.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도 죽었구나.
예수님이 살아나셨대! 예수님이 부활하셨대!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어.
뭐? 다시 살아났다고?
죽음을 이기다니.
하나님은 죄로 인해 하나님과 멀어졌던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셨어. 그리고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대가를 지불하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지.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영상 잘 봤나요? 영상에 보면은 우리가 죄인이 아니라 의인인 이유를 말씀해 주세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이야. 예수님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여 주셨어. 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다면 우리의 안에 있는 모든 죄는 씻음받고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대로 의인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리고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 때문에 의인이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성경을 통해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약속해주고 계셔. 늘 죄에 빠지고 늘 부족한 우리에게 하나님은 늘 약속해 주시는 게 있어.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면은 너희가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바로 의인이 된다는 거야. 그런데 무엇을 믿어야 하냐면은 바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는 것이지. 하나님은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을 때 영원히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살아갈 수 있다고 말씀하시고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의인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 마음 안에는 누구나 예수님이 계세요. 그런데 우리는 또 부족하고 연약해서 또 잘못을 하게 될 때가 있어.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죄를 지을 때가 있어. 하지만 친구들, 그럴 때 말씀을 기억하기 원해요. 하나님은 그럴 때도 우리를 위해서 친히 이 말씀으로 약속하셨어. 우리 지난번에 배운 말씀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 기억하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 아멘. 우리가 또다시 잘못하고 넘어져 죄를 지을 때는 예수님 도와주세요. 제가 이런 이런 잘못을 했는데 예수님께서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저를 이제는 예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면 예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 모든 더러운 죄악 가운데서 건져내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힘을 주세요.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사랑한다, 구원한다 약속하시고 구원받았지만 또 잘못했을 때 또 용서받을 수 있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배울 말씀은 가장 큰 약속의 말씀 중에 하나예요. 자, 우리 마지막 말씀 로마서 8장 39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가장 높은 것이나 깊은 것이나 그 밖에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로마서 8장 39절 말씀. 아멘. 오늘 성경 말씀에 가장 높은 것, 저 하늘보다 더 높은 것, 또 가장 깊은 것, 저 바다보다 더 깊은 것, 그리고 다른 어떤 피조물, 다른 어떤 만들어진 동물이나 생물이나 사람들이나 그 어떤 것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놓을 수가 없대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하다고 말씀하고 계셔. 이 말씀 바로 앞에 말씀에 보면은 로마서 8장 38절 사모님이 한 번 더 읽어줄게요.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이런 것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대. 우리에게 죽음이 다가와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영원한 영생을 얻을 수 있어요. 또 세상에 힘이 센 사람들이 와도 그것들로부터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안에서 끊어놓을 수가 없어.
또 우리에게 현재 일, 현재 어려운 일, 우리 친구들 혹시 속상하거나 어렵거나 힘든 일이 있나요? 그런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늘 함께 하세요. 또 미래의 일, 사모님 큰아들은 요즘 학교 가는 게 조금 고민이래. 학교 가면 밥을 빨리 먹어야 될까 봐 무섭대. 그런데 앞으로 일어날 미래의 일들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와 늘 함께 하셔서 우리가 할 수 있도록 힘을 주세요. 또 어떤 큰 능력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서 끊을 수 없대요. 하나님은 이 성경의 말씀으로 분명하게 약속하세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서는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하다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 2021년 한 해 동안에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는 이 믿음이 더 자라기 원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날마다 자라가기 원해요. 자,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참으로 중요해요. 다시 한번 우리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기도 드리고 사모님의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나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이제 나는 마음의 문을 열어 예수님을 믿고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더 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모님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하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는 부족하고 작지만 올 한 해 동안에는 예수님 믿는 믿음이 날마다 커지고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자라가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특별히 우리 친구들 2021년도에는 코로나도 빨리 없어져 더 건강하게 뛰어놀며 자라가게 하시고 이제 새 학기를 맞이하고 새 학년을 맞이하는 우리 친구들 좋은 선생님과 친구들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기쁘고 복되게 살아가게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헌금하겠습니다. 집에서 드리는 헌금이지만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마음 다해 드리는 헌금을 받으세요. 우리 찬양하며 마음 다해 헌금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우리에게 크신 사랑 부어주셨네. 우리 위해 목숨까지 주신 놀라운 사랑. 우리는 주님께 사랑받는 축복받은 어린이. 주님 말씀 따라 순종하는 주의 어린 양. 아버지 사랑해요. 우린 주님의 자녀. 주 보혈로 자녀 삼으신 주님 사랑해요. 아버지 사랑해요. 우린 주님의 자녀. 주 보혈로 자녀 삼으신 주님 사랑해요.
자, 두 손 모으고 마음 모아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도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하나님 앞에 감사로 드린 헌금을 받아주시고 이 헌금이 귀하게 사용되도록 축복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광고하겠습니다. 벌써 2021년도가 밝았어요. 우리 친구들 새해에도 하나님 사랑 안에 자라가길 축복합니다. 특별히 작년에 이어서 올 한 해 1월, 2월 달 안에는 사모님과 선생님들이 친구들을 위해서 두 손 모아 기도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3월 새학기 새학년에 좋은 선생님과 좋은 친구들 만나서 행복하고 건강하게 자라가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사모님이 준 말씀 카드 잘 읽고 있나요? 우리 5가지의 말씀 열심히 읽은 친구들은 벌써 외운 친구들도 있을 거야. 우리 이 말씀 카드를 잊지 말고 하루에 한 번씩 꼭 읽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또 잠들기 전에 부모님과 함께 기도해요. 감사의 기도를 드려도 좋고 아직 기도가 어려운 친구들은 하나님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해도 참 좋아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아프지 말고 건강하고 다음 주에도 영상 예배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주기도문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도 퀴즈 나갑니다. 말씀을 잘 들은 친구들은 맞출 수 있을 거야. 오늘 말씀에 의롭다고 하신 사람들을 두 글자로 무엇이라고 할까요? 죄가 있는 죄인의 반대말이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성경에서는 두 글자로 띵띵이라고 얘기해요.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사모님에게 오늘도 문자 주세요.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